6월 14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다 같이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83편으로 넘어갑니다. 자, 83편. 오늘 83편에 보면은 이 시인의 마음이 얼마나 비통함과 슬픔에 가득 차 있는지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계속되는 그 아삽이라고 하는 사람의 시가 되겠습니다만, 얼마나 비통하고 얼마나 슬픔으로 가득 차 있는가. 그래서 도대체 어떤 일을 당했길래, 무슨 일이 이 사람에게 있었길래 이렇게 비통하고 또 슬픔에 있고 또 절규하는가. 그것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에게도 이런 슬픔이 있지 않습니까? 절규가 있고 고통이 있어요. 왜 없겠습니까? 아닌 척하는 것뿐이지 우리 삶에 조금만 들어가 보면은 다 고통이 있고 절규가 있어요. 여러분, 누가 나를 알아주지 않을 때에 너무 섭섭하고 너무 서운하고 또 좌절감도 있게 되지 않습니까? 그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큰 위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1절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시고 조용하지 마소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인은 아주 오랫동안 뭔가 억눌림을 당하고 아주 그런 큰 슬픔을 지금 경험하고 있었다고 하는 것이에요. 아주 오랫동안. 우리가 잠깐이면 우리가 참을 수 있고 넘어갈 수 있는데 아주 오랫동안 10년, 20년 또 그 이상 아주 오랫동안이면은 참 나약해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인은 뭐냐면 하나님 침묵하지 마소서. 왜 조용하고 계십니까? 이거예요. 잠잠하지 마시고 조용하지 마소서. 이게 지금 제가 설교니까 부드럽고 차분하게 얘기하지만은 이 시인은 지금 절규에 가까운 거예요. 절규. 하나님, 침묵하지 마시고 왜 조용하십니까? 예? 왜 잠잠하고 계십니까? 너무 오랫동안 이 좌절이, 슬픔이, 고통이 계속 지속되니까 처음에는 아마 시인도 곧 문제가 해결될 것 같고 그래서 조용히 잠잠히 하나님께 기도했겠죠. 자, 그런데 시간이 계속합니다. 더 지나갑니다. 아주 오랜 시간 지납니다. 이제는 막 절규가 나오는 거예요. 막 목소리가 갈라지면서 절규가 나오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왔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오직 기댈 것은 하나님뿐이었거늘 어찌 하나님 이렇게 잠잠하시고 침묵하시고 조용하고 계십니까? 막 따지듯이, 따지는 건 아니지만 그러듯이 좀 절규하고 있는 그런 모습. 시간이 오래 지속이 되니까 하나님이 이 가운데 계시지 않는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그동안 나는 참 인내하면서 말씀을 붙들고 오래도록 살아왔는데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아요. 그 느낌이에요. 하나님 계시죠? 하나님 여기도 계시고 내 마음속에, 내 삶 속에, 여러분의 모든 현장에 다 계시는데 꼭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 같아요. 3절을 보니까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가 한번 볼까요? 이 사람들은 그들이 주의 백성을 치려하여 간계를 꾀하며 주께서 숨기신 자를 치려고 서로 의논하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4절에 말하기를 가서 그들을 멸하여 다시 나라가 되지 못하게 하여 이스라엘 이름으로 다시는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하나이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또 5절 이하에서 계속 보면 이런 얘기예요. 여러 강대국들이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강대국들이 모여서 지금 이스라엘을 쳐서 잡아먹자. 저들을 아주 멸하자. 그렇게 해서 아주 그의 이름이 영원토록 기억되지 않게 하자. 그러니까 사람들이 세월이 지나면은 이제 기억을 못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자 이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나라를 없애버리고 다 백성들을 죽여버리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택한 주의 백성, 주의 나라를 주변에 있는 강대국들이 모여가지고 지금 의논하고 실행에 옮기려고 하는 모습. 예? 이러니 얼마나 고통스럽겠냐 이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막 치겠죠. 치기도 하고 전쟁하고 막 전쟁을 하는데 불리하기도 하고 그게 막 악인들은 너무 강해 보이는 거예요. 저들은 무기도 발달이 돼 있고 숫자도 많고 포악하기 이를 데 없고, 그런데 우리는 보니까 숫자도 적고 연약한 것이에요. 아니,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이 나를 택해 주셨는데, 내가 하나님만 믿고 지금까지 버티며 여기까지 왔는데 속수무책인 거예요. 너무 나는 나약하고 연약한 것이에요. 이럴 때 절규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여러분, 지금까지 하나님을 만났고 또 믿음 생활하고 여기까지 왔는데 뭐 하라는 거 다 했지 않습니까? 봉사도 하고 참 물질도 최선을 다해서 드리고 또 성전을 짓는데 헌금도 하고 뭐 참 열심히 했는데 보니까 나는 너무 연약하고 악인들은 나를 해치려 하고 나를 어렵게 하고 무너뜨리려고 하고, 뭐 악인들이겠어요? 내 주위의 환경이 그렇다는 얘기죠. 나는 절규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꼭 침묵하시는 것 같아요. 조용히 밤에 눈을 감고 생각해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 힘들어. 마음을 둘 데가 없어요. 하나님이 침묵하시는가? 조용하시네. 어디 계시는가? 알지만 하나님 어디에 계시고 하나님은 항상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 너무 잘 알죠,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그런데도 내 마음이 자꾸 약해지고 움츠러들고 자꾸 기어들어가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잠잠하시는 거야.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시는 거야. 조용하고 계시는구나. 그런데 여러분, 자, 시인이 13절부터 확신을 갖고 얘기를 합니다. 보십시다. 나의 하나님이여, 그들이 굴러가는 건불 같게 하시며 바람에 날리는 지푸라기 같게 하소서. 악인들이 굴러가는 건불을 이렇게 바람에 날리면은 이파리 같은 거, 또 이렇게 알곡이 아닌 것들이 있잖아요. 쭉정이 같은 거, 마른 나무까지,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돼요? 굴러가는 거예요. 이렇게 다 바람에 날아가는 거죠. 또 바람에 날리는 지푸라기 같은 말이고, 산림을 사르는 불과 산에 붙는 불길같이 주의 광풍으로 그들을 쫓으시며 그의 폭풍으로 그들을 두렵게 하소서. 나를 어렵게 힘들게 하는 이 악인들, 또 어떤 환경들을 이렇게 다 불같이 살라버리시고 물리쳐 주시옵소서. 뭐 이런 얘기들이죠. 확신이에요. 내가 믿는 하나님은 분명히 그렇게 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확신이 오늘 이 말씀에 깔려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고도 남는 분이세요. 온 우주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 지금까지 우주의 질서를 이끌어 가신 그 하나님은 악인 정도는 아무렇지도 않게 하나님은 건불같이 지푸라기처럼 날려버릴 수 있는 그런 분이시라는 거예요. 철저히 의인을 보호해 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 때, 내가 하나님만 믿고 더 인내하고 더 말씀 붙들고 내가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결국 악인을 쫓아버리시고 여러분의 환경을 바꿔주시고 나를 일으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누누이 말하죠. 하나님의 때가 임할 것입니다. 내 때가 아니고 하나님의 때, 가장 좋은 시간, 가장 적합하고 가장 필요한 때에 우리 하나님이 임하셔서 여러분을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잠잠하지 않습니다. 절대 하나님은 침묵하지 않습니다. 여러분과 같은 의인을 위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실 줄 믿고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의 찬양은 고난이 유익이라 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함께 은혜 나누시고 큰 위로 되시길 바랍니다. 내 짐이 무겁고 힘이 드냐 주를 보라. 고난이 유익이라 주님 말씀하시네. 나의 가는 이 길을 오직 주가 하나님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 오늘의 아픔은 내일의 소망이요 쓰라린 아픔 뒤에 축복이 있다네.
고난은 인생의 참 의미를 알게 하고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할 수 있어요. 나의 가는 이 길을 오직 주가 하나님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 고난이 크면은 영광도 크는 법, 장차 받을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네. 고난의 십자가 보배이며 능력이라. 주님을 따르는 자 십자가 져야만 하리. 나의 가는 그 길을 오직 주가 하나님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 좁은 길 가는 자 생명길 영광의 길 십자가 지긴 후에 면류관 있으리. 좁은 길 가는 자 생명길 영광의 길 십자가 지긴 후에 면류관 있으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침묵하지 않으시지요? 잠잠하지 않으시지요? 조용하지 않으시지요? 내가 너무 힘드니까, 내가 너무 고통 속에 오랜 시간 동안 살다 보니까 마음이 약해져서 마치 하나님이 잠잠하신 것처럼, 조용하신 것처럼, 침묵하고 계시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하나님, 그러나 확신하옵기는 반드시 하나님은 나의 앞에 드러내시고 악인을 물리쳐 주시고 나의 환경을 바꿔주시고 나의 고통을 기쁨으로 소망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확신합니다. 우리 하나님을 확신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신을 가지고 살겠사오니 하나님, 오늘도 이 하루를 사는 동안에 확신하면서 오늘도 돌아올 때는 기쁨으로 돌아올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힘차게 이렇게 출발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일하게 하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가정에서 어디에서든지 저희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세상에는 나쁜 것보다 좋은 것이 더 많고 세상에는 절망보다 소망 더 많음을 우리가 깨닫고 살아갈 수 있는 아름다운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에 늘 연약하지 않도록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